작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에는 해가 안 떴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에는 해가 뜰 것 같은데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와, 안개가 엄청 심해갖고 앞이 잘 안 보이네요. 독립기념관인데 하나도 안 보이네. 안개가 엄청 심하네. 어, 오늘 해가 뜬다고는 하는데 해가 뜰런지 해가 떴으면 좋겠네요.
날 골로 올라오는 거야? 아팠을 때 밀어야지. 엄청 쉬웠다.
어, 죄송합니다.
나갈 거야? 어, 립스틱 탄다.
일로 와. 아니, 사무총장님 일로 와.
자, 화이팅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충마!
화이팅!
어,
아, 이거 바람이 저기가
여기 산으로 밀리는잖아, 저봐, 저봐.
이런 바람이 안 부는구나, 잘. 이게 좀 기류가 이게 불안정하면 안 되지. 아, 완전히 운해 속에
배탄 것 같아요. 네. 아니, 근데 저봐, 이쪽, 어우, 야.
네, 쓸게요.
산으로 부닥치면 안 되는데.
진짜. 부닥치면 안 되지.
아니.
갑진년 이천이십사 년 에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 천고 어, 가족분들, 청마인들, 어, 댁내 행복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에, 금년 이천이십사 년 우리 천고 어, 총동문회 의장으로서 우리 천고인 가족들이 예, 화합하고 더 단결하고 더 비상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천고 화이팅!
총마!
화이팅!
총마!
화이팅!
총마!
화이팅! 하나, 둘, 셋, 넷. 촬영 맥줄기차게 얻어오나래 미래 성년 역사 빛을 뿌리고 오룡의 정 거룩한 땅에 슬기로운 건아들 모여들었네. 씩씩하게 자라나 천고의 열매 금수강산 곳곳에 씨가 되겠네. 화이팅! 화이팅!